빨리 잡어. 오케이.
가셨어. 손 떼, 손 떼, 손 떼, 손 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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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
아!
<laughs> 당기지 마. Hello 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, 얄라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슈퍼 버니맨이라는 게임이고요. 같이 할 멤버는 아크입니다. 어, 이 게임 어떻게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조금 늦어지긴 했는데, 아 씨발 정신 사나워 이거 진짜 씨. 어,
어디 보자. 내 캐릭터가 분홍색이고
내가 노랑색, 네가 분홍색.
이거랑 키가 마우스인가? 아니네.
키는 이제 shift가 잡는 거고 방향은 이제 A, A, D고.
시프트가 아 키보드로도 되나? 안 되나?
내가 방향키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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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올라오라 개새끼야.
아 빨리 좀 올라오세요. <laughs> 아니요, 뭐예요?
아, 아,
아 빨리 좀. 아 왜 빨리 올라오지 못하네. 아 이거 진짜 답답하네.
어, 아, 씨발 와. 아, 어, 저, 저, 아, 씨발, <laughs> 개새끼야.
응, 응, 못 잡아라. <laughs>
놔, 놔, 이 개새끼야. 너, 야, 씨발, 놓으라고, 놓으라고, 이게, 놓으라고, 이 개새끼야.
같이 가자. 같이 가자, 이 개새끼야.
자세 졸라 이상해지니까.
응. 아 그만 눌러. 뭔가 이상하잖아요, 씨발.
아, 씨발. 그러니까 놓으라고. 아, 야!
아! 아 당근 좀 주옵시다, 씨. 아, 당, 아유, 씨.
에라이, 씨발. 어, 살았네? 아유. 아, 빨리 와. 피 안 보이잖아.
A few moments later.
아, 씨발, 졸라 느려 터졌네, 진짜.
아니, 굴러가기만 해도 깨지긴 하는데, 첫 판은. 난 가야지.
아, 아이, 멍청한 새끼.
당근 가져오세요.
아, 어,
아, 당근 너무 좋아하세요. 아, 이래서 노예가 있으면 편하다니까. 아유, 잘한다.
저 씨발 탱.
아유, 잘한다.
하.
아이고, 이런.
<laughs>
근데 이거 제일 빠른 게 원래, 어머?
야! <laughs>
잠깐, 이거 그 모드 가자. 잡어, 잡어. <laughs> 이게 제일 빨라, 실은.
졸라 느린데.
잘 굴러봐, 타이밍 맞춰서. 아, 미친, 뭐야.
<laughs> 회전인데.
<laughs> 아니, 씨. 아니, 미친, 이거 뭐야.
아니, 방금, 아니, 부스트 오지네, 씨.
하! 하!
아니, 뭐, 아니, 공중대시가 되잖아, 이거.
어.
당근 잡아, 당근 잡아, 당근 잡아. 예!
어, 어, 살았어.
야, 계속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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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차, 앞에, 앞에 맞춰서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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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어.
어, 야, 야!
<laughs> 놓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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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두 명 되니까 무게가 늘어나서 안 날아가네. 어, 뭐야, 이거, 이거 버그인데, 이거.
야, 마, 마지막에 컨트롤 개쩔었다. 너 나 아니었으면 죽였어.
부스트인데, 이거.
에라이 새끼야.
야, 이 개새끼야. 그만 자고.
<laughs>
아니, 이거 다리 좀 빌려줘봐. 다리 잡으면 빨라지더만.
아, 잡아봐. <laughs> 어, 어, 씨발.
어. 아, 내 엉덩이, 내 엉덩이, 아, 내 엉덩이, 아, 아, 치질, 치질.
<laughs>
아, 치질.
흥, 흥분의 질환이 좀 있으신가 봐요. 에라이.
아, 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 어, 오케이.
아, 저 어디가, 어디. 아, 아,
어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
아니, 당근 이거 뭐야, 이거. 에,
빨리 들고 와.
에, 에, 에.
치.
아,
<laughs> 쉴드.
아니, 씨발.
<laughs> 난 아무 짓 안 하고 있었다. <laughs> 네가 먼저 난 거지. 에게게게게.
어.
부스터. 억. <laughs>
아니, 빨리 간 이유가 그거였노. 시체 밟기. 어, 편하다, 여기.
아 씨. 아, 아, 아,
아, 아, 아. 저 치질 발병했어.
아, 왜 나 계속 저기서 죽지?
밀어줄 수, 아, 어디야.
<laughs> 아니야.
잠깐 기다려.
자고 자고 있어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자고 있어.
기다려, 기다려.
<laughs>
아.
아, 허, 자, 자, <laughs>
아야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. 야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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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대가리 눌렸어.
자, 어, 어, 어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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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을 놔, 팔을 놔. 팔을 놔, 팔을 놔.
났어, 넣었잖아. 개새끼야! 노라며 이 개, 씨, 씨발, 노라며, 노라는 게 희망의 끈에 노라는 거냐?
키 잘못 눌러. 키 잘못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씨발. 아니, 저 뭐야.
멍청한 놈석. 오케이.
아, 아.
아크야, 아크야.
아. <laughs> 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 죽잖아, 이거. <laughs> 여기서는 같이 굴러서 올라가고. 아이고.
아, 그냥 먼저 가, 가.
됐다. 아유.
이제 나 올라가는 방법 알았어. 아. 호호.
당근 저 위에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볼라 했더만.
아!
<clears throat> 아, 변기물에 빨려 들어오면 어떡해요. 그래서 대기.
헛! 어.
잡고. 나이스. 어!
어!
어! 어!
아! <laughs> 살았어! 살았어!
어! 어! 어!
어, 어떻게 살, 어떻게 살았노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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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살았네?
<laughs> 어떻게 살았노? 빨리 잡어. 오케이.
가지 손 떼, 손 떼, 손 떼, 손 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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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아!
당그지 마. 씨발놈아, 왜 당구가 지랄이야? 이 새끼 졸라 좋아하네. 아, 잡어! 잡으라고.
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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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아, 씨발놈아.
아, 잠깐만. 일육구이팔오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. 아니, 씨.
야, 야, 이 미친놈아.
아니, 아, 아니,
<laughs> 왜 거기서 당구고 지랄이야? <laughs> 빨리 잡아.
잠깐만, 나 지금 호흡 곤란했어. 잠깐만.
아. <laughs>
아니, 씨, 아, 저, 아까 존나 웃기네.
에라이 씨발. <laughs> 왜 당구고 지랄이야? 내가 꽃이냐 이 새끼야. 어, 됐다.
아, 아, 담근 거 존나 웃기네, 진짜.
놔. 어, 아, 놓으라고 씨발놈아.
아니, 나 놓고 있어.
놓으라고.
아니, 이렇게 했잖아.
아니야, 끼지 않았어.
해변이야, 무슨. 응, 감사.
아,
아니, 아, 진-
아, 빨리 안 보내? 아,
<laughs>
<laughs> 저 새끼
아, 됐다. 아유, 씨. 아,
간다.
아, 예, 잡고 있겠어. 아, 아, 아까 너무 웃겼어. <laughs> 씨, 잡고 담근 거 존나.
<laughs> 내가 꽃이냐고 이 개새끼야. 아,
아, 계속 푹푹 소리 나가지고. 아.
하, 됐다. 뒤로 됐어. 앞으로.
형, 형 엉덩이 이쁘다. 아이, 가만히 있어. 좀 그만 좀 들고.
안 그래도 내가 오늘 힙, 힙 운동, 운동을 하고 왔어. 그래서 그런가? 요즘 엉덩이 찰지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.
메뉴가 한 번 더 메뉴 갔다가. 아휴, 씨. 뭐야, 우리 이십까지 했는데 부족한 게 <laughs> 많아서 못 가는데?
아, 여기까지 하자 그러면.
아, 너무 힘들다.
어, 어, 목 아파.
아, 아까 잠긴, 자, 담근 게 존나 재밌었다, 진짜.
아, 어, 오늘 슈퍼 버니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아, 머리 아파. 담그는 거 존나 재밌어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푸슈, 푸슈, 푸슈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.